최근 롯데홈쇼핑의 광고에서 윤아와 도그일의 모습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광고에서 도그일이 윤아의 뺨에 키스를 하는 장면이 나오자마자 시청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 결과 광고는 순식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광고가 방영된 1시간 동안 무려 500만 건이 주문이 발생하며 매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기록은 롯데홈쇼핑 역사상 가장 빠른 매진 중 하나로 윤아와 도그일의 매력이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와 광고의 유쾌한 분위기에 열광하며 SNS에서도 관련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그일과 윤아의 조합은 단순한 광고를 넘어 소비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광고에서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도그일과 윤아의 친밀한 관계를 부각시키며 시청자들에게 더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며 롯데홈쇼핑의 광고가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궁금해집니다. 이 광고의 성공은 단순히 제품 판매에 그치지 않고 두 스타의 인지도와 팬층을 더욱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SNS에 광고 장면을 공유하며 도그일의 귀여운 행동과 윤아의 사랑스러운 표정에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은 도그일의 독특한 매력과 윤아의 따뜻한 미소를 통해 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광고는 두 사람의 향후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도그일과 윤아의 콜라보레이션을 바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으며 향후 더 많은 콘텐츠에서 이들의 조합을 볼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 측도 이번 광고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스타들과의 협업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더욱 다양한 쇼핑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롯데홈쇼핑은 이번 광고로 얻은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스타와의 협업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도그일과 윤아의 활약을 기대해 봅시다. 두 스타와 소비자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는 다음 행보가 무척 기다려집니다. 팬들은 도그일과 윤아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이와 함께 롯데홈쇼핑은 이번 광고를 통해 얻은 인기를 바탕으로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칠 계획입니다.